이번에는 제가 구매 후기를 올리려는데요. 오늘 두 개가 왔어요. 한 개는 그 뭐지, 오테트 수원코디 약세랑 그 상이고, 이거는 또 많은 구매고요. 그럼 또 뜯을게요. 아, 이거 바로 팩 써가지고. 그래서 뜯겠습니다. 이분이 뭐지? 잠시만요. 이분이 미니 점토님입니다. 알았다. 이렇게 두 개 왔습니다. <laughs> 너무 예쁘다. 이렇게 있고요. 그 뭐 제가 스커트도 봤는데 스커트는 안 파시더라고요. 스커트는 없으신지. 이제 제가 생긴 게 여기서 있죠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근데 이것도 한 개만 있으면 세트예요. 거의 다 제가 이런, 이런 프레들은 한 개만 있으면 딱 세트인데 딱 한 개가 안 나오거나 딱 한 개가 안 팔더라고요. 그 다음 거 뜯겠습니다. 포장됐네요. 우와, 이쁘다. 덤도 있어요, 덤. 있고요. 인우라 적혀있네요. 저는 일단 파란색 학생증을 샀습니다. 어, 근데 이거 덤인가? 이거는 그거고요. 아니, 덤 아니네요. 이렇게 또 주리 스크복도 샀고요. 이것도 덤이다. 이것도 전부 다 덤입니다. 덤도 엄청 푸짐해. 일단은 제가 구매한 건 이거고요. 덤이 다 이거예요. 덤이 더 많아요. 덤만 보여드릴게요, 일단. 덤은 거의 로망, 그 레어카드 한 개, 로망스 한, 아, 로망스 한 개랑 그리고 다 노멀인데요. 그래도 좋아요. 다 보여드리죠, 이제는. 이렇게 있고요. 학생증 뒤에 이건 아니고요. 이거 빼고 정보는 없어요, 아예. 그랬습니다. 안녕.